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서희TV 최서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이죠. 맞아요. 변화하는 수능 이공이팔 수능 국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예시 문항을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자, 단순한 문항 풀이가 아니라요. 이제 변화하는 지점들을 중심으로 어떤 부분을 우리가 유의해서 짚어야 하는지 전체적으로 여러분 예시 문항의 큰 변화의 흐름, 그 줄기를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국어 안에서도 새롭게 생긴 과목이죠. 다들 이 과목이 어떻게 나올까 많이 궁금해하는데요. 화법과 언어, 그리고 독서와 작문에 국한을 해서요, 예시문항 뜯어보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변화가 있을 땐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어떤 부분이 변화하는 지점인지를 정확하게 그리고 아주 예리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해보죠. 자, 이공이팔 수능 국어 예시문항 발표했습니다. 자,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요, 국어도 통합이 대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새로운 과목이 있었죠. 그게 뭐냐? 독서와 작문, 그리고 화법과 언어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 과목명만 봐도 알겠지만 and, 와 가 붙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문항을 출제하는 출제자 입장에서도요, 뭘 낼 수밖에 없다? 그렇지, 통합된 어떠한 문항을 개발해서 출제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게 어떤 식으로 통합을 지금 추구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독서, 작문 단독 세트를 빼고요, 독작 통합 세트가 있습니다. 독작 통합 세트가 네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그 안에서 독서에 해당하는 거 두 개, 작문에 해당하는 거 두 개 정도로 나눠서 볼 수는 있겠으나 어쨌든 통합의 연결고리는 파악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화법과 언어, 화언도 마찬가지인데요. 통합 세트가 하나 나왔었죠? 세 문항으로 이루어졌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 문항 안에서요, 화법과 언어의 연결고리가 무엇인지도 제가 구체적인 문항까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앞서서 제가 올린 영상, 자, 우리 수능 국어 전체 분석에 있어서요, 문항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얘기를 했었는데, 독서와 작문 중에 우리 독서만 놓고 본다면 일단 독서 단독 세 세트가 있었고요. 거기에 독서와 작문 통합 세트에서 두 문항까지 가져가면 전체 열다섯 개의 문항이 독서였습니다. 자, 그리고 독서와 작문에서 이제 작문만 본다면, 여러분 작문만 본다면 단독 세트에서 세 문항 있었고요. 거기에 독작 통합 세트에서 두 문항이 작문에 해당하는 거야. 그래서 총 다섯 문항이 작문에 해당하는 문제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화법과 언어 같은 경우도요. 화법 따로 언어 따로 물어보는 문제는 일단 화법 단독 세트가 세 문항이었고요. 그리고 언어 문법이죠. 문법 단독 문제가 네 문항이 출제가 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건 뭐다? 통합 세트가 어떻게 구성되는지잖아요. 자, 이 통합 세트는요. 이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요. 화법에 해당하는 게 두 문제 있었고 그리고 자, 언어에 해당하는 게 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화법 다섯 문제, 언어 다섯 문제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학은요. 기존 열일곱 문항 나오던 게 열다섯 문항으로 두 문항이 줄어들긴 했으나 큰 틀에서 세트 구성은 변화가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통합 이해가 되셨죠? 자, 자세히 통합 문항을 뜯어보러 가기 전에 하나만 더 짚어본다면요. 유의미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네. 이공이팔 수능 예시 문항에서는요. 유독 학습 활동 형식의 문제가 많았어요. 자, 독서에서도 학습 활동이 있었고요. 기존에 우리 언어에서도 학습 활동 문제 많이 만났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학까지도 이런 학습 활동 문제를 전면적으로 보여주고 있더라. 자, 이 부분도 좀 주목해 볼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독작과 화언의 초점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먼저 화법과 언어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첫 번째 세트 일 번부터 삼 번은요. 보세요, 여러분. 다음은 학생이 과제 수행 후 실시한 발표다. 어머, 발표니까 얘는 화법 세트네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 발표 문제 안에서요. 삼 번 문제가 어휘와 문법 요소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실제 문장 속에서 화자의 확신의 정도를 파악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삼 번이 화법과 언어의 통합 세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사 번부터 육 번은 학생회 토의, 우리 늘 아는 것. 자, 토의 단독 문제 나왔고요. 토의라는 말 대신에 대화라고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는요, 이제 칠, 팔, 구, 십 네 문항이 단어의 의미관계, 유의반의 상하관계 나왔고요. 그리고 중세국어의 문장 성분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어근과 접사, 이것도 우리 채널에서 아주 자세하게 나무 그림으로 다뤘어요. 자, 물어보고 있고요. 음운 변동도 빠짐없이 나오죠. 음운 변동은 항상 어문 규정과 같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는데 여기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 이 문제 꼭 한번 챙겨보자. 그게 바로 삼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삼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보기를 줍니다. 보기는 위 발표 후 어떤 화법 상황 이후에 이어진 수업 내용의 일부다 하면서 수업 모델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업과 관련해 A에 들어갈 학생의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 여기에 A를 비워놓고 있죠. 그랬을 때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어, 발표에서 사용하는 어떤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그 표현을 가지고 확신의 정도라는 문법 언어 요소랑 연결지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를 보시면 알겠지만 A라는 표현, B라는 표현에 밑줄을 그어놓고 비교하는 관점에서 아, 문법적인 표지인 보조용언을 써서 확신의 정도를 드러냈다 라거나 또는 피동접사가 있는 동사를 써서 확신의 정도를 드러냈다 라거나 어떠한 화법 문장에 해당하는 부분을 밑줄 그어놓고 의존명사를 썼다, 인용절을 썼다, 또는 부사를 썼다, 그런 어떤 문법 표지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지 물어봄과 동시에 그게 화법 상황에서 확신의 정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고 있는 통합 세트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 분석 끝났어요. 아, 결국에는 화법과 언어 통합 세트를 보니까 실생활 화법 상황 속에서 문법 표지들을 잘 찾아낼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고, 이 문항을 여러분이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언어의, 그러니까 국어 문법의 개념이 제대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겠다. 그 부분 챙길 수 있겠습니다. 이제 독서와 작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독서와 작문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십일 번부터 십삼 번 인문예술 세트 하나 나왔고요. 십사 번부터 십칠 번 과학기술 세트 단독 나왔고요. 십팔 번부터 이십삼 번 이거 뭐예요? 그렇지. 사회문화 가, 나 두 개의 주제 통합 세트 나왔습니다. 여기까지는 기존의 수능 체제와 크게 다름이 없어요. 우리가 이번 예시문항에서 주목해 봐야 될 건 바로 이십사 번부터 이십칠 번 세트고요. 독서와 작문 통합 세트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문제가 이렇습니다. 가와 나는 학생이 읽은 글이야 라고 하면서 가와 나에는요, 여러분 독서 지문을 제시해 줬고요. 거기에 길지는 않지만 다를 주면서 다는 이를 바탕으로 학생이 쓴 논증하는 글이야. 이게 뭡니까? 장문이죠. 아, 어떤 글을 읽고 나서 작문 활동을 한 결과야 라고 보여주는 형식으로 통합을 지금 어, 추구하고 있구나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요, 이십사, 이십오는 독서에 해당하고 이십육, 이십칠 번 문제는 작문에 해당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좀 눈여겨볼 부분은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조금 이따가 같이 살펴볼 거고요. 자, 이십팔 번부터 삼십 번 세트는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소감문 쓰기, 작문 단독 세트, 기존의 화법과 작문에 나오는 그 작문 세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칠 번 문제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자, 통합 세트, 통합, 통합, 통합이 대세다라고 했는데요. 이십칠 번에 보기를 활용해서 이 다가 작문한 글이거든요. 학생이 작문한 이 글의 A 부분을 좀 구체화해봐라 하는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면 여러분, 가 나에 제시된 독서 지문에 대한 이해가 일단 돼야 돼. 그러니까 읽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독서력을 바탕으로, 독해력을 바탕으로 보기와 연결 지점을 파악해서 A 부분, 작문의 A 부분을 구체화해야 됩니다. 자, 다시요. 문항 발문 문두를 볼게요. 보기는 다를 작성한 후에 추가로 수집한 자료다. 어허, 작문 글에서요. 우리가 글쓰기 할 때 추가 자료 수집하는 경우 있었잖아. 그치? 근데 그럴 때요. 보기를 그냥 자료 활용 문제를 물어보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갔죠. 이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가, 나와 같이 주어진 독서 지문을 일단 이해해. 그래서 그걸 연결지어서 이 다의 A 부분을 자료를 활용해서 구체화해봐 라는 겁니다. 그럼 우선은 독서 지문에 대한 독해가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수집한 자료에 대한 어, 보기가 자료죠. 이 보기 자료에 대한 이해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 둘을 연결시킬 수가 있어야 되는 통합적 사고를 물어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교 논문 자료를 보기에서 제시해 줬고요. 우리 선지 구성만 봐도 출제 포인트가 어딘지 알 수 있는데요. 보기를, 이거 뭐야? 보기 내용 이해해야지 라는 말이죠. 가와 연결지어, 이건 뭔데? 그렇지. 가의 독서 글의 핵심 내용 파악해야 돼. 그래서 정보가 충분하면 대안의 가치를 정확히 측정할 수 있음을 제시하고 형식적 절차를 위해 추가 정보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구체화해야 되겠어. 그래서 어떤 내용을 구체화하는지 A 부분을 구체화해야 되니까 그 A 부분의 내용에 대해서 파악해봐 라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삼 번 선지도 보세요. 보기를 읽고 일단 이 자료에 대한 이해해야 되고요. 역시나 주어진 독서 지문 나와 연결지어라 라는 거, 나의 중심 내용 정확하게 파악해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독서에서도 학습활동 형식의 문제가 빠짐없이 어김없이 출제가 됐었어요. 어머나, 이거 눈여겨봐야 된다? 우리요, 언어 그리고 화법, 작문뿐만 아니라 지금 이공이팔 수능 국어 예시문항 보면요. 독서와 문학에서까지도 이러한 교과서 학습활동 형식의 탐구 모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학생이 작성한 학습활동지이다. 나를 바탕으로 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 해서요. 질문을 주고 있죠.
질문을 주고요. 결국에는 이 질문에 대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의 선지를 판단해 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겉모습은 학습활동의 형식을 띠고는 있지만 한꺼풀만 벗겨보면은 어, 나 그래. 내용 파악 제대로 했니? 물어보는 겁니다. 맞아요? 자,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형식적으로는 학습활동 탐구 모형을 되게 좋아한다. 그런데 겁먹을 필요 없다. 다시 한 번 더 한꺼풀만 벗겨 들어가 보면 기존의 나 그래 핵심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니? 일치 불일치 문제와 유사하게 접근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어떠셨어요? 그렇지. 과목명이 다소 낯설 수는 있지만 통합을 추구하고 있는 문제의 특징들만 잘 살펴본다면 결국에는 기존 현행 수능 체제 안에서 움직이는 거고 그 통합의 양상이 이제는 조금 익숙해질 필요는 있겠다. 그래서 예시 문항을요, 여러분 차분히 시간을 맞춰서 풀어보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쌤서희티비에서도요, 예시 문항 하나하나 분석하는 영상을 순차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알림 설정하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수능 국어 일 등급으로 가는 지름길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쌤서희티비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